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같은 나이대의 사람들을 만났는데 어떤 분은 참 우아하고 품격 있어 보이는 반면 어떤 분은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이고 초라해 보일 때가 있죠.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만난 정말 품격 있고 세련되어 보이는 어르신들은 하나같이 값비싼 명품이 아닌 아주 단순한 3가지 원칙만 지켜서 옷을 입으셨습니다. 게다가 이 원칙들은 돈과는 크게 상관이 없는 것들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나이 들수록 옷차림이 진짜 중요한 이유와 함께 귀티나는 옷차림의 3가지 원칙에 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나 보이는 옷차림의 핵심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 3가지 기본만 잘 지켜도 어떤 옷을 입어도 한결 귀티나고 우아해 보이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죠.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는 힘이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에게 있어 건강은 삶의 최우선의 가치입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건강의 소중함에는 이견이 없죠. 그러다 보니 나이 들수록 건강관리는 필수로 여기면서도 외모 관리와 옷차림은 선택적 요소로 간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퇴직 후에는 정장이나 격식 있는 옷을 입을 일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편한 옷을 선호하게 되고
이제는 나이도 있고 잘 보일 사람도 없는데 꾸밀 필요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이는 재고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모 관리와 옷차림은 단순히 겉모습을 꾸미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마음과 신체 노화를 늦추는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건강관리와 외모 관리는 사실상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외모를 꾸준히 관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신체적 건강도 향상되는 경우가 많죠. 반대로 외모 관리에 무관심한 사람이 건강관리에만 철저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또 옷차림이 흐트러지고 용모 관리가 소홀해지면 본인도 모르게 자신감이 떨어지고 점점 위축될 수 있습니다. 105세가 넘은 철학자 김영석 교수님의 사례는 외모 관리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적극적으로 옷차림과 용모에 신경을 썼다고 하십니다. 노년의 얼굴이 조금이라도 초췌해지고 옷차림이 허술해지면 가족과 이웃 등 주위 사람들이 걱정하기에 그들에게 걱정 끼치지 않으려고 외모와 옷차림에 신경을 썼다고 하셨죠. 그의 장수와 활기찬 노년에는 이러한 꾸준한 외모 관리가 상당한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타인을 향한 배려심에서 시작된 외모 관리가 결과적으로는 그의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건강을 지키는 효과적인 예방책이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옷차림이 단정하면 자연스레 표정과 언행에서 자신감이 묻어납니다. 결국 품위 있는 옷차림과 단정한 외모 관리는 자신을 소중히 여긴다는 표현이며 이는 대인관계에서도 존중받을 수 있는 토대가 됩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우리의 적은 노력으로 더욱 품격 있고 활기찬 노후를 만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럼 귀티 나는 사람들이 반드시 지킨다는 3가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상황에 맞는 옷차림. 옷이 날개다. 이 속담은 적절한 의복이 한 사람의 외모와 인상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를 함축적으로 보여줍니다. 많은 이들이 타인의 의복 선택을 통해 그들의 취향, 경제적 여건, 사회적 위치 등을 추측하려 하죠. 의복이 주는 영향력은 첫인상을 형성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대화의 전반적인 흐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이 여러 연구를 통해 입증되었습니다. 최근 제가 만난 한 원로 교수님의 이야기가 떠오르는데요. 70대에 접어드신 그분은 퇴임 이후에도 여러 강연 활동을 이어가고 계셨고 늘 단정한 정장 차림으로 강단에 서셨습니다. 제가
요즘 시대에는 다들 편한 옷차림을 선호하시는데 교수님은 왜 항상 정장을 고집하시나요?
라고 여쭈어 보았더니 이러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의복은 내가 이 자리와 순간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주는 하나의 표현 방식입니다. 청중들을 향한 존중의 표시로 늘 정장을 착용하지요. 흥미로운 점은 동일한 내용의 강의를 할 때도 정장 차림일 때와 편한 옷차림일 때 청중들의 반응이 확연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단순히 옷차림만 달라졌을 뿐인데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진다는 게 사실일까?
하고 의문을 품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적으로 선택하는 의복은 발화자의 신뢰도를 평가하는 데에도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이와 관련된 흥미로운 실험 사례가 있습니다. 의료진 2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는데 한쪽은 캐주얼한 청바지와 티셔츠를, 다른 한쪽은 하얀 의사 가운을 착용하도록 했습니다. 특이한 점은 캐주얼 복장을 한 의사가 실제로는 더 뛰어난 의료 실력을 보유하고 있었고 가운을 입은 의사는 평균적인 실력의 소유자였다는 것입니다. 실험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대다수의 참가자가 의사 가운을 착용한 의료진의 의견을 더욱 신뢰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의사 가운이라는 전문적인 복장이 의료인으로서의 권위를 높이고 그의 발언에 더 큰 신뢰성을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처음 마주하는 낯선 이와의 만남에서는 대개 그 사람에 대한 사전 정보가 전무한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외양이나 의복만으로 상대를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죠.
결과적으로 첫눈에 들어오는 용모나 의상, 표정이나 어투 등 극히 제한된 정보만을 바탕으로 첫인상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한번 형성된 이미지는 그 사람의 모든 언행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뿐만 아니라 최초에 형성된 인상은 쉽사리 변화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첫인상을 새롭게 바꾸기 위해서는 약 40시간의 상호작용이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동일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발화자에 대한 이미지에 따라 그 내용의 수용도가 달라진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호감을 느끼는 사람의 말은 설득력 있게 받아들여지지만 비호감인 사람의 발언은 아무리 논리적이라 해도 결점을 찾으려 하는 것이 인지적 편향의 한 단면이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의복 선택은 하나의 전략적 도구가 되었습니다. 의복은 단순히 타인의 시선을 의식한 꾸밈이 아니라 자신의 역량과 매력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커뮤니케이션 수단으로 진화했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맞는 스타일을 통해 자신감과 신뢰감은 물론 매력적인 이미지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복의 미는 그 착용자가 가진 마음의 미를 반영한다.
라는 카를 그로스의 명언이 있습니다. 이는 의복 상태가 착용자의 내면과 태도를 반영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죠. 즉, 한 사람의 의복을 통해 그의 마음가짐과 자세를 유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외식 문화에서도 이러한 의복의 중요성이 드러납니다. 일반적인 패밀리 레스토랑은 자유로운 복장을 허용하는 반면 고급 레스토랑들은 정장 착용을 기본으로 하며 더 나아가 재킷 필수 착용이나 넥타이와 정장 구두 착용을 의무화하는 등 다양한 복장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얼마 전 제가 요트클럽 내 레스토랑에 초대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곳은 정장과 넥타이, 구두를 완벽히 갖추어야만 입장이 허용되는 곳이었죠. 격식 있는 복장을 불편해하는 젊은 아들에게 주최 측 인사가 다음과 같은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이곳에서 정장을 착용하는 것은 타인을 향한 예우이며 배려의 표현입니다.
그분의 말씀처럼 의복은 단순히 개인의 편의성만을 고려할 것이 아니라 타인을 향한 존중의 표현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적절한 복장을 갖추는 것은 자신의 품격과 태도를 전달하는 수단임과 동시에 더욱 중요하게는 상대방의 격에 걸맞은 예의를 표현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어 더욱 깊은 가치를 지닙니다. 결론적으로 상황에 적합한 복장이란 자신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상대방을 위해서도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의복은 첫인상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이자 그 사람의 내면을 드러내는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깔끔한 옷차림.
우리는 나이 들수록 땀 냄새나 혹은 몸에서 배어나오는 특유의 노화 냄새가 짙어질 수 있습니다. 문제는 본인은 이러한 변화를 잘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점입니다. 주변을 살펴보면 세탁이 제대로 되지 않은 옷을 반복해서 입거나 오랫동안 장롱 속에 보관되어 퀴퀴한 냄새가 배어있는 재킷을 아무런 관리 없이 착용하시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누가 내 냄새까지 신경 쓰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주변 사람들은 불편함을 느끼면서도 예의상 말씀드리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 지인 중 65세 신사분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그분은 상당히 고급스러운 수트를 가지고 계셨는데 처음 착용하셨을 때는 정말 근사해 보여서 주변에서도 찬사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평소 땀이 많은 체질임에도 불구하고 세탁 관리에 소홀하셨고 결국 어깨와 겨드랑이 부분에서 불쾌한 냄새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본인은 이를 인지하지 못하셨지만 결국 한 식사 자리에서 지인이
선생님, 혹시 이 재킷 세탁을 안 하신 건가요? 약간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요.
라고 말씀드리게 되었고 순간 분위기가 싸늘해졌습니다. 그 이후로는 아무리 고가의 브랜드 제품이라도 사람들 기억 속에는 냄새나는 양복으로 각인되어 버렸고 결국 그 수트는 장롱 속에 묻히고 말았다고 합니다. 반면 또 다른 분은 시장에서 구입한 저렴한 셔츠를 완벽하게 다림질하고 세탁 관리하여 착용하셨는데 은은하게 풍기는 섬유유연제의 향기와 깔끔한 핏 덕분에 오히려
이거 어느 브랜드 제품이에요?
는 질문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이처럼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 관리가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노년기에는 외출 빈도가 줄어들면서 자기 관리에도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씻는 것 자체가 체력적으로 상당히 부담스러운 노동으로 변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은 굳이 샤워할 필요가 없겠지. 이 옷 며칠 더 입어도 괜찮겠지.
라는 생각이 들기 쉽죠. 하지만 이러한 습관은 결국 체취 관리 실패로 이어지고 신체 활동 감소로 인해 노화가 가속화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옷차림의 깔끔한 관리는 단순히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자존감과 일상의 활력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속옷과 양말까지 자주 갈아입어 땀 냄새가 배지 않도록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갈하게 관리된 의복과 적절한 향취는 깔끔하다는 인상을 넘어 그 사람의 품격까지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세 번째, 바른 자세. 아무리 세련된 의상을 갖추었더라도 바르지 못한 자세는 순식간에 나이든 인상과 자신감 결여를 드러내게 됩니다. 한번 상상해 보시죠.
최고급 맞춤 정장을 입고 색감 조화도 완벽하게 맞췄지만 등이 구부정하고 시선이 아래를 향해 있다면 어떨까요? 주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저분 기력이 없어 보이시네.
혹은
건강이 좋지 않으신가?
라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결국 진정한 귀티와 품격은 옷 자체가 아닌 그 옷을 입은 사람의 태도에서 완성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바르지 못한 자세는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허리 통증이 심화되거나 경추 디스크가 악화될 수 있으며 보행에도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반면 자세를 점진적으로 교정해 나가면 놀랍게도 옷맵시가 한층 살아납니다. 전에는 헐렁해 보이던 재킷이 몸에 딱 맞게 떨어지고 부해 보일 수 있었던 셔츠도 허리선이 단정하게 정리되어 보이게 됩니다. 신체를 바르게 세우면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음가짐이 달라지고 표정에서도 활기찬 에너지가 느껴지죠. 이처럼 바른 자세는 언행을 더욱 단정하게 만들고 자연스러운 품격을 발산하게 합니다. 물론 연령이 높아질수록 이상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과거에는 노년기의 굽은 허리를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받아들였고 꼬부랑 할머니라는 표현이 있을 정도로 굽은 허리와 지팡이는 노인을 상징하는 이미지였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은 이것이 척추 후만증이라는 퇴행성 질환이며 젊었을 때부터 관리로 충분히 예방 가능하다는 점을 밝혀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아는 65세의 김용아 선생님은 항상 깔끔한 정장 차림을 고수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색상 선택이 절제되어 있고 옷맵시도 좋아서 외견상으로는 매우 세련되어 보였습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허리 통증으로 인해 모임에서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면 자신도 모르게 등이 구부정해지고 목이 축 처지곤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주변 사람들이
저렇게 고급스러운 옷차림인데 왜 이렇게 초라해 보일까?
라는 인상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를 인식하신 김 선생님은 주 2에서 3회 가벼운 스트레칭과 자세 교정 운동을 시작하셨고 불과 몇 달 만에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셨습니다. 처음에는 바른 자세가 오히려 더 불편하다고 느끼셨지만 전문가의 지속적인 조언을 받으며 점진적으로 자세를 교정해 나가신 결과 현재는 무리 없이 바른 자세를 유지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표정도 밝아지고 대화할 때의 모습도 한결 당당해지셨죠. 본인 역시
옷차림이 한층 더 빛나는 것 같아. 이런 투자를 한 것이 정말 잘한 일이구나.
라며 큰 만족감을 표현하셨습니다. 바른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복부에 적당한 긴장감을 주고 가슴을 자연스럽게 열면 쉽게 바른 자세를 만들 수 있죠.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기를 거치면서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는데 이 시기에 적절한 영양 섭취와 운동으로 관리한다면 이후에도 바른 자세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꾸준한 자세 관리가 가장 이상적이지만 이미 구부정한 자세가 굳어졌다면 척추와 경부 근육의 균형 있는 강화 운동, 자세 교정을 위한 스트레칭, 요가 등을 전문가에게 배워볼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유튜브 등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다양한 교정 프로그램을 찾아볼 수 있죠. 또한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등의 초기 증상이 있다면 즉각적인 치료를 통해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제까지 살펴본 것처럼 나이가 들수록 옷차림은 단순한 외적 치장에 그치지 않고 우리가 삶을 대하는 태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는 방식까지 고스란히 드러나게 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세 가지 원칙만 잘 지켜도 특별히 비싼 브랜드 옷이나 화려한 액세서리를 갖추지 않더라도 충분히 귀티나고 우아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죠. 실제로 주변에서 이런 분들을 보면 세월이 흐를수록 오히려 고급스러운 멋을 풍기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지키기는 쉽지 않습니다. 관절이나 허리 통증, 체력 저하 등으로 인해 자세를 곧게 유지하기도 어렵고 외출이 줄어들면서 자연스럽게 옷차림 관리에 소홀해지기도 하죠. 하지만 조금씩 천천히 습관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가령 오늘부터는 외출복을 선택할 때
내가 가는 장소와 이 모임의 성격에 맞는 옷인가?
를 한 번 더 점검해 본다든지 속옷이나 양말을 신기 전에 냄새가 나지는 않는지 확인해 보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10분이라도 거울 앞에 서서 등을 한번 곧게 세워보고 걷는 자세를 점검해보는 연습을 꾸준히 해보세요. 이 작은 시도가 쌓여서 눈에 띄는 변화를 만들어내는 과정은 한편으로 재미있기도 하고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점이 가장 와닿으셨나요? 혹시 이미 실천하고 계신 옷차림 관리 방법이나 자세 교정 노하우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될 겁니다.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이라면 누구보다 자신의 인생을 소중하게 가꾸고 노후를 한층 멋지게 설계하고자 노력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이 있는 여러분이기에 분명 이 세 가지 원칙을 조금씩 실천하셔서 당당하고 품격 있는 멋진 노년을 보내실 거라고 믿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사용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앞으로도 계속 지혜의 동행과 함께 멋진 노후를 위한 다양한 이야기를 접해보세요. 지금까지 지혜의 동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